저는 콘텐츠 제작하고 강연하고 컨설팅하고 미래와 관련된 연구를 하고 그 내용들을 정리해가지고 보여드리고 하는 역할을 맡고 있고요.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제가 생각하는 여러 가지 변화 중에 몇 가지만 소개를 드리려고 해요. 자, 일단 제가 주로 다루는 것들은 이런 것들인데요. 가장 눈에 먼저 띄신 게 여러분들의 관심사이기 때문에 그 분야에 아마 조금 더 집중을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자, 이런 트렌드들을 이용해가지고 내가 하고 있는 분야, 내가 좋아하는 분야 그런 쪽에 한 가지 재료로서 이용을 해보자는 거죠. 우리 100세 시대잖아요. 그래서 즐겁게 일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모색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럼 이 중에서도 제가 새로운 재료로서 제일 중요하게 보는 인구에 대한 부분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앞으로 살아갈 시대는 일단 고령화 시대이자 인구 감소의 시대를 살아갈 겁니다. 자, 우리들은 늘 인구가 증가하던 시대에 살아왔기 때문에 기본 세팅 자체가 인구가 증가하는 모습, 그리고 젊은 사람들이 많은 사회에 익숙해져 있어요. 근데 그런 패러다임 자체가 완전히 바뀌어버릴 수밖에 없는 거죠. 자, 제가 이 위에 거는 출생자 수 그래프고요. 아래 거는 파란색이 사망자예요. 자, 하나의 산봉우리를 이루고 있는 것 같은데 1970년까지만 하더라도 1년에 100만 명이 태어났고요. 자, 지금 20살이 2000년생들이거든요. 63만 명이 태어났습니다. 자, 그리고 작년에는 몇 명이 태어났냐면은 32만 7천 명인가 8천 명인가 뭐 그래요. 자, 보세요. 한국 사회는 50년이라는 세월 동안 탄생하는 아이들의 숫자가 절반도 채 되지 않아요. 거의 3분의 1가량으로 떨어졌습니다. 자, 그래서 세계에서 가장 고령화 속도가 빠른 나라가 바로 대한민국인 거죠. 자, 세상의 변화가 이렇게 빠르다 보면은 우리 사회가 정신을 차릴 수가 있나요? 정신을 못 차리고 적응을 못 해요. 자, 적응을 못한다는 것은 그만큼 많은 부분에 사회의 각 분야에 균열이 일어난다는 얘기가 되겠고요. 자, 그 균열 분야를 여러분들이 포착하셔가지고 그 문제를 해결하신다면은 그건 역시 산업적인 기회 그리고 직업적인 기회가 될 수 있겠다. 이렇게 긍정적으로도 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사망자 그래프를 보시면은 끝에 보시면 살짝 올라가고 있는 게 보이거든요. 자, 그렇다면 2019년 올해에는 어떤 일이 펼쳐질까요? 출생하는 아이의 숫자가 30만 명 이하로 떨어지고요. 사망자는 30만 명 이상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굉장히 역사적인 순간을 목격하시게 되는 거죠. 대한민국 사람들의 인구 감소가 시작되는 순간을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거고, 다른 말로 표현하자면 이런 거예요. 대한민국 역사상 이 한반도 땅에서 인구가 가장 많은 순간을 여러분들이 살아계신 겁니다.
인구가 가장 많은 순간을 여러분들이 다 살아오신 거고 앞으로는 인구가 계속 줄어들 거예요. 자, 50년이 지났을 때, 100년이 지났을 때 이만큼 대한민국에 사람이 많은 순간 이건 경험하기 쉽지 않거든요. 대한민국의 모든 산업과 직업과 그런 것들이 머릿수를 맞추자면은 이 고령층에 맞춰서 산업을 구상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가 되는 거죠. 이 빈약한 아이들을 가지고 뭔가 판매를 하거나 하는 것 자체가 쉽지 않다는 거예요. 뭐 단순하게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여행 상품을 하나 판매를 한다고 하더라도 누구한테 판매를 하시면 좋겠어요, 앞으로? <laughs> 젊은 층 같은 경우에는 수 자체가 너무나 적고요. 대신에 고령층들 같은 경우는 수 자체가 굉장히 많습니다. 소비 타겟 자체가 굉장히 바뀌어갈 수밖에 없는 그런 사회를 우리들은 살아가게 될 거예요. 모든 것들이 완전히 바뀌어가게 되는 거죠. 자, 2019년을 보면은 30대에서 50대가 가장 많은 수를 차지하고 있어요. 앞으로 이 사람들이 10살씩, 20살씩 나이를 먹게 되면서 여전히 한국 사회에서 가장 많은 머릿수를 차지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미래 사회에 노인들이 많아질 것이라는 건 다 알고 계실 건데 그 노인들의 정체는 누구냐면은 다 여기 계신 우리들이에요. <laughs> 이 사람들이 늙어가는 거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의 취향 그대로 가져가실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는 게 맞겠죠. 자, 여러분들 하고 계신 사업이라든지 직업에 맞춰가지고 이제 이 연령대와 맞게 한번 생각을 기본적으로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인구를 뭐라고 부르냐면 정해진 미래라고 부르죠. 자, 그래서 일단 미래에 대해서 생각을 하실 때는 인구부터 보시는 게 가장 정확하실 거예요. 우리 호모사피엔스의 역사상 이렇게 고령 사회에 인류가 살아본 경험이 있나요? 이거는 최초로 발생하고 있는 일이에요. 세계대전이 끝나고 나서 최초로 발생하고 있는 이런 현상을 우리가 겪게 되는 겁니다. 선례가 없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모든 생겨난 문제점 그리고 그에 따른 기회들은 우리들이 다 만들어서 해결해야 되는 부분들입니다. 다 새롭게 펼쳐지는 일들이기 때문인 거죠. 자, 그래서 어떤 산업이 잘 될 것이냐 다 여러분들 동의를 하실 것이고 다 이미 소문이 다 나 있어요. 뭐 의약품이라든지 실버타운이라든지 노인 유학이라든지 취업이라든지 다 이제 여러분들이 공감을 하실 거고요. 고령사회에 맞춰서 안티에이징, 뭐 기능성 화장품 이런 것들에 좀 더 기회가 있을 수 있겠고, 그래도 아모레 다니는 친구가 있어서 물어보니까 그나마 잘 나가고 있는 게 그 기능성 화장품이라고 하더라고요. 자, 그렇다면 여기에 고령화 트렌드를 섞어가지고 제가 또 한 가지 굉장히 좋아하는 사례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코스메틱 시장, 이런 화장품 시장과 고령화라는 특성을 섞어서 완전히 새로운 직업 하나를 만든 케이스 보여드릴게요. 자, 오랜만에 할머니들을 찾아뵙고 마사지 해드리고 화장을 해드림으로써 기분을 좋게 만들어드리는 심리치료 사업입니다. 이 직업의 이름이 beauty touch therapist예요. 자, 그러니까 우리가 화장품 생각하면 예쁘게 꾸미는 것만 생각하는데 이렇게 고령시대에 맞춰서 노인들의 심리치료 사업으로 쓸 수 있다는 생각은 아마 못 해보셨을 거예요. 자, 이게 그래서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사례가 되겠고요. 자, 말씀드린 대로 여러 가지 트렌드들을 이리저리 섞어가지고 여러분들이 관심 있어 하는 분야에 섞어서 요리를 하시게 되면은 여러분들만의 장르가 탄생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생각해 봐야 되는 건 시나 죽음과 관련된 사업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일본 같은 경우는 고독사 수습하는 특수청소업이 반갑지 않은 호황을 맞고 있다. 1인 가구 시대에다가 고령 시대, 뭐 개인주의 사회가 되니까 이런 일들이 또 호황을 맞게 되는 거고요. 우리가 신경 써야 되는 건 일단 셀프 장례예요. <laughs> 1인 가구, 혼자 사는 사람들이 늘어나게 될수록 나 죽으면 누가 책임져 주지? 나 자식도 없는데? 미리미리 장례를 준비한다는 거죠. 우리들이 이제 죽음을 대비하는 시기가 됐을 때 이 죽음과 관련된 산업들은 굉장히 큰 기회를 맞이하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인구만 보시더라도 여러분들이 잡을 수 있는 기회들은 굉장히 많다는 겁니다. 자, 다음 소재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것도 여러분들이 꼭 쓰셔야 하는 기본적인 재료인데요. 여러분들은 결혼은 꼭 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혼자 살아도 좋다고 생각하시나요? 이거를 제가 20년 전에 물어봤으면 어떻게 대답하셨을까요? 무슨 헛소리야, <laughs> 결혼을 해야지. 결혼을 안 하면 뭐 어떡하려고 그랬죠. 이모부도 늘 이런 <laughs> 말씀 하셨는데. 자, 하지만 세상이 참 많이 바뀌었죠. 자, 결혼을 꼭 해야 한다라고 대답한 비율이에요. 2018년 되니까 드디어 50% 이하로 떨어졌습니다. 48%라고 해요. 근데 생각보다 높지 않나요? 아니에요? <laughs> 자, 수치를 좀 세부적으로 들어가 보자면 미혼 남성이 예라고 대답한 비율은 36.3, 여성은 어떨까요? 미혼 여성은? 아, 충격적입니다. 미혼 여성이 22.4%예요. 자, 그런데 왜 48%까지 올라갔냐면은 60세 이상이 70% 이상이 결혼은 꼭 해야 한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만 보면 결혼에 대한 생각이 많이 달라지고 있다는 걸 느끼실 거 하나, 그리고 또 한 가지 살펴보셔야 되는 거는, 자, 장수 사회가 되고 세상의 변화가 빠르다 보니까 어떤 현상이 펼쳐지냐면 세대 간의 생각 차이가 커져가고 있다는 거. 세대 간의 갈등 요소가 상당히 높아지고 있다는 겁니다. 가족 사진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이거죠? <laughs> 아닌가요? 왜냐하면 우리 어렸을 땐 사진관에 이런 거 있었잖아요. 전형적인 가족 사진 하면 이런 거였는데, 자, 2019년 현재 가장 전형적인 가족 사진은 뭘까요? 지금 현재 대한민국에서 가장 전형적인 가족 사진. 제가 볼 땐 이겁니다. 나와 우리 강아지 한 마리가 가장 전형적이죠. 자, 수치로 한번 증명을 해드려 볼게요. 그래서 우리가 또 앞으로 반드시 생각해야 되는 것은 1인 가구의 증가. 다른 말로 하자면 우리 사회에서 나 사회로 완전히 바뀌어가게 돼요. 정 같은 거 찾아볼 수 있을까요? 50년 뒤, 30년 뒤? 자, 2017년 기준이에요. 대한민국 1인 가구 비율이 28.6. 그래서 4집 중에 한 집 이상은 혼자 살고 있습니다. 자, 이미 대한민국은 1인 가구의 공화국이고요. 결혼식장 잘 될까요? 안 되죠. 당연히.
결혼할 사람 자체도 줄어들었고 결혼할 생각 자체도 줄어들었으니까 결혼식 망하면 이제 한복집도 안 되는 거고 드레스집도 안 되는 거고 <laughs> 뭐 연쇄적입니다. 자, 패밀리 레스토랑. 패밀리가 있어야지 패밀리 레스토랑에 가죠. 자, 그리고 대형마트 잘 안 된다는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고 이마트가 최초로 적자를 기록했죠. 살아남으려고 안간 힘입니다. 1인 가구 같은 경우는 사놔봤자 썩어요. 자, 그리고 대형주택보다도 소형주택이 투자 가치가 더 높다라고 하는 거 다 이제 기존 가족이 해체되기 때문에 발생되는 일이고요. 그렇다면 반대로 뜨고 있는 것은 일단 간편식 시대, 배달음식 시대 뭐 그런 것들이겠죠. 간편한 이제 과거 농업사회에는 우리가 먹는 음식을 우리가 생산해서 먹었어요. 그러다가 산업사회가 되니까 생산을 안 하는 대신 사다가 해먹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시대는 어떻게 되는 거죠? 생산하지도 않고 해먹지도 않고 배달해 먹고 그냥 간편식으로 때우는 요리 과정 자체가 사라지는 이런 식으로 우리 생활이 바뀌어가고 있죠. 자, 그리고 1인 가구 시대가 되면서 이제 자기 개발하고 자기를 가꾸는 게 상당히 중요해지고 있어요. 제가 굉장히 유망하다고 보는 성장 분야는 성인 교육 시장이에요. 아이들 교육 시장은 머릿수 자체가 굉장히 적죠. 그리고 성인 교육 시장은 장점이 뭐가 있냐면은 장르에 제한이 없습니다. 성인 교육 시장은 뭐든지 여러분들이 했던 분야 그리고 여러분들이 관심 있는 분야를 토대로 해가지고 무한정하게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자, 100세 시대예요. 우리 계속 일해야 되거든요. 계속 재교육을 받아야 돼요. 세상의 변화는 너무나 빠릅니다. 청소년들 교육 시장은 줄어들 거예요. 대신에 누구를 가르치면 좋을까요? 이제 개 교육하는 사람들이 더 필요해지는 거예요. 개의 사회성을 길러줘야 되니까. 한마디로 반려동물을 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또 다른 아이라고. 1인 가구한테는 특히나 그렇겠죠. 자, 요게 뭐냐면은 강아지 유치원이에요. 이제 1인 가구가 일하러 나가면 얘네들 혼자 있어야 되잖아요. 유치원 보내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지능교육도 받고 예절교육도 받고 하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 이게 또 효과가 있죠. 교육을 해놓으면은. 그럼 그걸 보는 사람도 또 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의 역할을 이제 반려동물이 가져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려동물을 사람 취급하시면 된다라는 거고요. 자, 아동복 시장 대신에 이제 헤지스라는 의류 브랜드 있죠. 거기에서 런칭한 반려동물용 의류 브랜드입니다. 아이의 역할을 가져가고 있죠. 우리의 가족인데 그냥 죽게 만들 수 없잖아요. 반려동물 장례식이라든지 한마디로 사람한테 필요했던 것들 자꾸 개, 고양이한테 하나씩 하나씩 가져오게 된다면은 계속해서 그 시장이 커져가게 된다는 겁니다. 앞으로도 그 시장은 자꾸 커져가겠죠. 자, 1인 가구는 일단 편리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살아갈 정상적인 사회가 될 거고요. 새로운 정상 상태죠. 그렇다면 우리가 초점을 맞춰야 되는 부분은 또 이거예요. 혼자서 편리하긴 하지만 외로우면 어쩔 수가 없다. 이런 조사도 있어요. 미래의 가장 큰 부를 차지하는 집단은 누구냐? 일단 IT 기업의 CEO가 될 거고요. 나머지는 연예인, 운동선수라는 거예요. 외로운 사람은 어떻게 즐겁게 해줄까? 그 고독을 어떻게 해소해줄까? 이것만 생각해 보셔도 굉장히 많은 장르를 여러분들이 만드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기술적으로 이 문제를 해결해 보자면은 뭐 이런 것들도 생각해 볼 수 있겠죠. AI 동거 서비스, 일본의 제품이고요. 어때요? 이러면은 외로움이 좀 해소되지 않을까요? <laughs> 아니, 개 고양이만 하더라도 부담되잖아요. 그거보다 덜 부담되는 게 저런 인공적인 존재가 되는 건데, 지금은 뭐 이런 AI 스피커 되게 쓸모없잖아요. 그렇다면 5년 뒤, 10년 뒤는 어떨까? 그 가능성을 한번 또 생각해 보자는 거고요. 자, 다음에 기술 얘기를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일단 저 여성분의 분위기 한번 잘 보세요. 여성분 분위기 보시고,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앞으로 우리가 살아갈 시대는 가상과 현실의 아주 자연스러운 융합 시대일 것이다 라는 겁니다. 이제 과거와 달리 뭐가 CG이고 뭐가 실제인지 구별이 안 돼요. 현실과 가상을 구별할 필요가 없는 세상. 자, 이 제품은 뭐냐면 윈도우를 만든 마이크로소프트 있잖아요. 거기에서 판매하고 있는 홀로렌즈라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가상과 현실을 굉장히 자연스럽게 섞어주는 증강현실 안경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물론 실제로 써보면 저렇게까지 자연스럽진 않아요. 근데 포인트는 지금도 이런데 5년, 10년 뒤는 어떨까를 한번 생각해 보시죠. 애플 같은 경우에도 지금 증강현실 안경에 공을 꽤 들이고 있죠. 자, 그리고 앞서 분위기 보라고 한 저 여성분, 사람일까요? CG일까요? 정답은 머리까지는 CG, 아래는 사람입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미지나 영상을 보시면 뭐가 사람이고 CG인지 구별을 안 하실 거예요. 자, 이 여성분은 이제 인스타그램에서 활동하고 있고요. 패션 모델로 활동하고 있는 거예요. 오히려 사람보다 묘한 분위기를 자아낼 수 있죠. 자, 그럼 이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모델이 필요하면 아, 좀 이런 분위기의 모델 어디 없냐? 좀 섭외해보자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근데 앞으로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런 분위기의 모델 만들어보자 <laughs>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앞으로 뭐가 진짜고 가짜인지 구별하기가 힘들어지는 세상. 이것도 우리가 살아갈 미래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는 현실 세계만 사는 게 아니라 디지털 세계에서도 살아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세계를 이제 넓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 현실 공간에서만 돈 버는 게 아니죠. 실제와 가상이 너무나 자연스럽게 섞인 세상. 이런 게 바로 우리의 미래 세상의 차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 가상세계에 접속하고 생활하는 시간 자꾸 늘어나고 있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실제 공간을 건설하는 사람이 필요한 것처럼 가상 공간을 건설하는 사람 역시 앞으로 무궁무진하게 필요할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가상세계를 건설하는 일, 가상세계에서 사람과 사람, 사람과 서비스를 연결하는 일, 그리고 그 가상세계를 예쁘게 꾸미는 디자이너들, 그리고 그 가상 공간에 여러 가지 재미난 컨텐츠들을 끼워 넣는 일, 이런 것들이 또 굉장히 많은 기회를 얻어갈 수 있을 겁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는 무엇인가? 저는 한마디로 긍정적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그냥 우리의 도구가 좋아지는 시대예요. 더 좋은 얘기를 하자면 자아 실현하기 딱 좋은 시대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하고자 하는 것들이 있으면 도와줄 도구들은 그 어떤 시절보다 좋아져 있거든요. 과거에 한 사람이 도저히 할 수 없었던 수많은 일들을 지금은 혼자서 할 수 있을 정도로 도구가 좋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자아 실현하기 이만큼 좋았던 시절은 없습니다. 다른 역량으로 보자면은 과거에는 사장이 시키는 일을 잘 해내는 직원의 역량이 중요했다면 앞으로는 사장 역할을 우리가 하는 거예요. CEO의 역할을 하면서 기획을 하고 구성을 하면서 거기에 필요한 능력들을 사람을 쓸 때도 있고 도구를 써가지고 활용할 때도 있고 이런 식이 되는 거죠. 중요한 사고방식은 이제 우리는 CEO처럼 사고를 해야 된다는 거죠. 누가 시키는 일만 하는 게 아니라 그런 비율이 조금씩 높아지고 있다는 겁니다. 저는 사실 창직자의 입장에서 창직을 추천드리는 측입니다. 왜냐하면 남들이 하지 않는 나만의 영역을 구축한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영역을 가지고 취업을 할 수도 있고 창업을 할 수도 있고 프리랜서로 할 수도 있고 길이 오히려 더 다양해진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우리 시대의 문제는 일자리가 없는 게 아니라 일거리가 없는 게 아니라 선택할 것이 너무 많다는 게 오히려 문제예요. 일자리가 없고 일거리가 없는 게 아니라 직업이 사라지는 게 아니라 너무나 선택의 여지가 많다 보니까 차마 그 자유를 감당하기 힘든 거. 이게 문제라고 보고 현대사회에 있어서 우리들의 고난이라고 저는 봅니다. 제가 이런 내용을 전달드리면서 늘 말씀드리는 거는 결국에는 우리가 상상하는 최고의 미래를 상상해 봅시다. 그리고 그 미래를 다른 사람 손이 아니라 직접 만들어가게 된다면은 서로서로 생각하는 미래를 위해서 노력하면서 그리고 다양성을 인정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세상이 그래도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좋은 미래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